대한민국 경제는 어떻게 하면 살아날 수 있을까? 모든 국민들의 관심사일 겁니다. 어떤가요? 경제라고 하는 게 순환 아닙니까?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어느 마을에 완전한 경기 불황이 왔습니다. 모든 가게들의 손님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그 중에 그 마을에 여행객이 하나 도착했습니다. 그 여행객이 호텔에 10만 원을 냈습니다. 예약금으로. 그러자 이 호텔 주인이 오랜만에 받는 현금이기 때문에 그동안 수리하지 못했던 침대를 수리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침대 가게에 호텔 방 수리를 요청했습니다. 그리고 10만 원을 지급했습니다. 이 침대를 담당하던 그 가구점 주인은 오랜만에 보는 돈이라 야, 이번에는 고기를 좀 사 먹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식육점에 가서 고기를 10만 원어치 샀습니다. 이 식육점 주인도 오랜만에 10만 원을 받아보기 때문에 그동안에 못 먹어봤던 통닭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 통닭 가게에서 10만 원을 주고 통닭을 주문했습니다. 이 통닭 가게 주인은 오래전에 이 호텔에 빚이 있었습니다. 외상값을 가서 갚았습니다. 그래서 호텔 주인은 이 10만 원을 도로 돌려받았는데 잠시 후에 여행객이 다시 나타났습니다. 제가 예약을 취소해야 되겠습니다. 다른 곳에 묵겠습니다. 라고 해서 그 호텔에 주었던 10만 원을 찾아서 떠나버렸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 마을에는 들어온 돈은 없습니다. 그런데 무려 네 곳의 가게에 매출이 생겼습니다. 10만 원씩. 어떻습니까? 이게 바로 경제입니다.
Tecnologia.
Technology.
Tecnologia.
أشهد انها أشهد انها تكنولوجيا.
Tecnologia. Tecnologia.